자, 다음이 이것을 인수로 가진단 말이 뭐죠? 여러분, 11을 인수분해하려면 어떻게 돼? 4, 3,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그렇지? 그럼 여기 뒤에 나머지가 있어 없어? 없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그러면 이 말은 뭐야? X 4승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을 인수로 가진다는 얘기는 몫만 있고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뜻입니다. 뜻이. 그러니까 숨어 있어요. 아, 인수로 가진다. 방금 제가 보여줬다시피 숫자를 인수분해하면 나머지가 없잖아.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런 뜻이다. 이 말이지. 괜찮죠? 그러면 직접 나눗셈으로 갑시다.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거지? 직접 나눗셈을 해보자. X제곱 하면 x4승 마이너스 4x 3승 4x제곱. 자, 뺍시다. 3승 그대로 내려와야겠죠? 요것도 그대로 내려오고, 위에 거는 이제 그대로 내려와서 써줍시다. 이제 뭐가 필요해요? 4x가 필요하죠. 빼기 위해서 똑같은 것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몫을 이렇게 유추해 가야 됩니다. 그러면 4x 3승 16x제곱 16x 뺍시다. 얼마야? 12x제곱 마이너스 가로치고 16 플러스 ax 이렇게 하면 되겠네. 플러스 b 이제 뭐가 필요하지? 플러스 12가 필요하죠. 그러면 12x제곱 마이너스 48x 플러스 48 빼세요. 자, 빼면 16에 32 마이너스 ax 됐나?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b 빼기 48. 그런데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얘인데요. 아까 선생님이 인수로 가진다고 했으니까 나머지가 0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게 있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 아, 이거는 미지수니까 숫자를 대입하는 곳이니까 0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는 뭐 모든 수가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0이 될 수는 없고요. 당연히 누가 0이 돼야 돼? 이게 0이 돼야 되거든. 얘는 0이 될 수 없고 앞에 있는 상수, 즉 계수가 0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게 0, 0. 그래서 A는 32, B는 48. 그래서 답은 16이 되겠습니다.